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학과 3학년 태유진입니다. 이번 치얼업 공모전을 통해 학습수기를 제출했는데 이렇게 발표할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발표는 공모전 참여 계기, 학습 노하우 5가지 소개, 마무리 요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모전 참여 계기입니다. 대부분의 학우님들이 학업과 직장을 병행하고 계실 텐데요. 저 또한 온전히 공부에만 시간을 쏟을 수 있는 전업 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 입학해서 학업에 적응하고 저만의 학습 루틴을 만들기까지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온라인 수업으로 늘어난 출석 과제와 출결 관리의 어려움 때문에 많은 혼란을 겪고 계실 텐데요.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었을 학우님들을 위해 최소 시간으로 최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싶어 공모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학습 노하우 5가지 중 첫 번째입니다. 평가 비중이 높은 항목에 집중 공략하기. 직장과 학업을 병행하는 미융대 학생들에게는 시간이 쫓길 때가 많아서 과제와 시험을 모두 챙기기가 쉽지 않은데요. 저는 수강 신청 후에 가장 먼저 과목별로 평가 비중을 정리합니다. 평가에 포함되지 않는 출석 과제나 비중이 낮은 항목에는 최소한의 시간만 투입하고 중요한 평가 항목에 정성을 쏟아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표는 실제로 제가 정리했던 항목인데 기말고사의 평가 비율이 50% 이상 차지하는 과목들이 꽤 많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같은 시기의 과제보다는 기말 시험의 준비 시간을 더 투자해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비중이 높은 평가 항목에서 성적을 가르는 변별력을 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출석 빙고판 만들기. 출석은 교과목 이수의 가장 중요한 항목입니다. 지각과 결석이 일정 비율 이상 누적되면 성적 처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인데요. 현재 LMS 시스템에서 출석과 과제 제출 여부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이 없기 때문에 간혹 출석 기간을 놓치는 경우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목별로, 주차별로 한눈에 관리할 수 있는 표를 만들고 LMS 시스템과 별도로 이중으로 체크를 하게 된다면 출석을 놓칠 확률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 단권화 노트 만들기. 제가 시험 대비를 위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작업은 교재, 강의록, 그리고 강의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단권화 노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단권화는 공부한 모든 내용을 하나의 노트에 정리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내용을 한 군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습하거나 회독할 때 시간이 단축되고 이동 시간이나 외부에서도 꺼내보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도서관, 학교 홈페이지와 친해지기. 교재를 구매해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본다면 좋겠지만 한 권에 2, 3만 원씩 하는 전공 교재를 모두 사기에는 부담이 됩니다. 이럴 때 저는 학교 도서관을 적극 활용하려고 노력합니다. 대부분의 교재가 도서관에 비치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빌려서 본 뒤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교재만 따로 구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대면 온라인 시험의 경우 대부분 서술형 방식이고 오픈 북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교재를 가지고 시험을 치는 것이 중요한데 학교 도서관의 대출 기간이 최장 3주이기 때문에 시험 공부를 하고 시험을 치룰 때까지 이제 소지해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학습에 필요한 다양한 레포트 작성법이나 과제학습 컨설팅 등 같은 교육, 그리고 멘토링, 전공 연계와 같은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학교와 도서관 홈페이지는 즐겨찾기 하셔가지고 자주 둘러보면 얻어갈 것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업에 대해 막막함과 좌절감을 느끼기보다는 할 수 있다는 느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적인 기분은 자신감을 주고 집중력을 높인다고 합니다. 자신감이 곧 성공 경험으로 이어지고 성공 경험이 쌓이다 보면 각자 자신만의 학습 루틴이 생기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저의 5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렸는데 시간 관리 측면에서 보면 평가 비중이 높은 항목 집중 공략하기, 직장과 학업을 병행하는 미융대 학생들에게는 시간이 쫓길 때가 많아서 과제와 시험을 모두 챙기기가 쉽지 않은데요. 저는 수강 신청 후에 가장 먼저 과목별로 평가 항목을 정리합니다. 평가에 포함되지 않는 출석 과제나 비중이 낮은 항목에는 최소한의 시간만 투입하고 중요한 평가 항목에 정성을 쏟아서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표는 제가 실제로 정리했던 과목들인데 보시면 기말고사의 평가 비율의 50% 이상 차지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같은 시기에 과제와 시험이 있다면 과제보다는 기말시험에 시간을 투자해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평가 비중이 높은 항목에서 성적을 가르는 변별력을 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출석 빙고판 만들기. 출석은 교과목 이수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인데 지각과 결석이 일정 비율 이상 누적되면 성적 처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만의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놓고 LMS 시스템과 별도로 이중으로 관리를 하게 된다면 출석을 놓칠 확률이 매우 줄어듭니다. 세 번째, 단권화 노트 만들기. 제가 시험 대비를 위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작업이 단권화 노트 만드는 것입니다. 교재와 강의록, 그리고 교수님 말씀이 담긴 강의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하는 것인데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내용을 한 군데에 모아두기 때문에 복습하거나 회독할 때 시간이 단축되고 이동 시간이나 외부에서도 꺼내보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도서관과 학교 홈페이지랑 친해지기. 교재를 구매해서 필요할 때마다 꺼내본다면 좋겠지만 한 권에 2, 3만 원씩 하는 전공 교재를 모두 사기에는 부담이 됩니다. 이럴 때는 학교 도서관을 적극 활용하는데요. 대부분의 교재가 도서관에 비치되어 있고 대출 기간도 최장 3주이기 때문에 시험 기간 동안 충분히 빌리셔서 공부하시고 시험을 치룰 때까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학습에 필요한 다양한 레포트 작성법, 과제학습 컨설팅, 멘토링, 전공 연계와 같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학교와 도서관 홈페이지는 즐겨찾기 하셔가지고 자주 둘러보시면 얻어갈 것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업에 대해 막막함과 좌절감을 느끼기보다는 할 수 있다는 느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긍정적인 기분은 자신감을 주고 집중력을 높인다고 합니다. 자신감이 곧 성공 경험으로 이어지고 성공 경험이 쌓이다 보면 각자 자신만의 학습 루틴이 생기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저의 학습 노하우를 시간 관리 측면에서 평가 비중이 높은 항목 집중 공략하기, 출석 빙고판 만들기, 단권화 노트 만들기, 자원 활용 측면에서 도서관과 학교 홈페이지 즐겨찾기, 학업 태도 측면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성공 경험 쌓기라는 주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저 질문 있습니다. 네, 법무행정학과 김영훈이고요. 그 자신감을 얻는다고 했는데, 이제 자신감을 이렇게 얻을 수 있는 동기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좀 그렇게 이제 뭐 멘탈 관리라든지 이런 게 저도 많이 궁금해가지고 혹시 어떤 방법이 어떻게 있죠?
네, 저는 목표를 크게 크게 잡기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현실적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을 목표를 잡고 그거를 조금 조금씩 해나가다 보면 자신감이 생기는 편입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 목표를 잡으시기보다는 할 수 있는 선에서 노력할 수 있는 만큼씩 조금씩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 질문 있습니다. 법무행정학과에 재학 중인 3학년 학생이고요. 그 시험을 보다 보면 기말고사 때 40% 경우가 많다 보니까 비중이 굉장히 높잖아요. 근데 교수님들께서 대부분 어느 정도 범위를 좀 찍어주시고 여기 안에서 공부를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경험상 그 찍어주신 부분에서 안 나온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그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오픈북 시험이요?
아니, 오픈북 아닐 때.
아닐 때. 저는 일단 회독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처음부터 자세하게 깊게 읽는 것보다 처음에 이렇게 간단하게 읽고 그거를 여러 번 반복해서 읽다 보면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회독을 여러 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사회복지학과 4학년 김목경입니다. 오픈북으로 시험을 봤을 때 잘 찾아서 볼 수 있는 노하우가 있나요?
저는 그 중요한 키워드나 시험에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이렇게 포스트잇 처리를 해서 이렇게 키워드를 적어 놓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나오면 딱 그 페이지를 펼 수 있게 미리 섹터를 나눠 놓습니다.
학교에서 교과 이외에 비교과 프로그램 등을 활용해서 수업과 연계되는 프로그램을 열어주곤 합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공부에 적용했던 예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비교과 프로그램. 네.
전공 과목과 연결된 사회복지학과의 경우에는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위한 비교과 프로그램이 개설되어 있는데 그거를 이번 학기에 들었었거든요. 근데 이번 학기에 제가 학교에서 들었던 과목이랑 겹치는 과목이 있어서 복습 차원으로 듣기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20학번 신입취업 강신재입니다. 혹시 학교 생활 이외에 공모전 참여 같은 행사에 참여하는 것이 학교 생활을 하면 좀 더 힘이 나거나 좀 학교 생활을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지 좀 궁금해서 여쭤보게 됐습니다.
저 이번 치얼업 공모전 학습 수기 제출 말고도 작년에 코로나 극복 아이디어 공모전에도 참여했었는데요. 그때도 이렇게 수상할 수 있게 해주셔서 아이패드를 받았었습니다. 그걸로 이제 공부에도 많이 활용할 수 있었고 또 이렇게 결과물을 제출하고 나면 이런 것들이 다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도 뿌듯하고 학교 생활에서 이제 공부에만 집중했을 때 힘들거나 이랬던 것들을 그런 것들을 준비하면서 좀 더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방법이 모두에게 알맞는 방법은 아니지만 조금이나마 참고하실 부분을 찾으셔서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